네, 오늘은 지능이 낮은 사람은 못하는 행동 패턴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해요. 물론 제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낸 기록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행동을 안 합니다. 반대로 지능이 높은 사람은 행동을 하겠죠. 예를 들어서 유튜브 블로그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저는 블로그를 통해 또는 유튜브를 통해 제가 행동한 기록을 최대한 남기려고 애씁니다. 일단 제 유튜브의 목적이 공부를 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훗날 좀 수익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도 사실 있거든요. 행동을 안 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가적인 어떤 것을 시도조차 안 합니다. 지금의 상황에 문제가 없다. 그걸로 된 겁니다. 제가 유튜브 블로그를 열심히 하면서 옆에 있는 친구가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유튜브? 그게 돈이 되겠어? 개나 소나 한다던데. 블로그? 아유, 귀찮아. 그거 꾸준히 해봤는데 별거 없더라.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초치는 말을 계속해서 합니다. 두 번째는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가 없는 사람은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하다가 생각으로 끝납니다. 돈을 예로 들어볼까요? 제가 이제 나이가 30대 중반인데 모은 돈이 100만 원밖에 없어요. 목표가 뚜렷한 사람은 돌파구를 찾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빠른 시간 안에 돈을 만들까 생각하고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바로 실행에 옮기죠. 반대로 목표가 없는 사람은 돈이 없으니까 어떤 것을 해야 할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계속 생각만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생활은 해야 하니까 단순 노동을 해서 하루하루를 벌어먹기 바쁘죠. 세 번째는 돈을 생각하며 씁니다. 돈을 소비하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나에게 좋은 정보를 줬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사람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 또는 내 직업의 특성상 활용도가 높은 소품을 사야 한다. 이런 것들은 합리적인 소비라고 볼 수 있는데, 반대로 나에게 과한 사치품, 시계, 자동차, 목걸이 라든지 과한 지출이 나가는 취미, 골프, 필라테스, 요가라든지 돈을 아낌없이 쓰는 사람을 봤었거든요. 그분은 항상 돈이 없었고요. 단골 멘트는 돈 좀 빌려줘 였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도파민에게 아낌없이 투자를 한 결과물이죠. 비싼 술을 먹는다든지 비싼 선물을 구매를 한다든지. 네 번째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초면인 사람에게도 그리고 어느 정도 관계가 있는 사람에게도 항상 언행을 조심하죠. 반대로 지능이 낮은 분들은 사람을 함부로 대합니다. 막대하죠. 좀 친해졌다 생각하면 자신의 갑의 위치에 있으려고 하거든요. 마지막은 감정 컨트롤을 잘합니다.
이건 저도 연습하고 있는데요. 짜증이 나는 상황에서도 최대한 평정을 유지하려고 해요. 짜증과 화가 난 감정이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물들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 좋은 사람을 제 발로 차내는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오늘의 일과를 정리하면서 영상을 기록해봅니다.